얘들아, 할머니 간대. 할머니 가신대. 우주야, 우주야, 할머니 가신대.
김우주.
엄마 신발 신고. 그런.
안녕히 가세요.
자기야, 엄마 가. 어. 응, 가. 가, 엄마. 응.
왜 게임 안 하고 있죠?
김우주 왜 게임 안 하냐?
그냥 좀 질렸어.
그래?
너무 피곤해.
더 크게. 크게, 크게. 배 진짜 잘한다니까? 저 거짓말 안 하고.
분위기가 안 좋으네요.
생각을 많이 하는 거야.
난 뭔가 엄마가 그렇게 아기를 갖는 거에 대해서 되게 걱정이 되게 많아요. 뭐 엄마의 몸 상태도 그렇고 여러모로 되게 걱정이 많거든요.
아, 머리야. 아. 아, 머리야. 아. 아, 아, 피곤해. 아, 아, 피곤해.
엄마 아파?
어, 몸이 좀 안 좋아. 막 병이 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몸이 다운되고 식은땀이 좀 나고 그래. 왜? 배고파?
아니.
애들이 대화를 하려고 엄마한테 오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배고파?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볼 일이 있어서 엄마를 찾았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유산하고 그럴 때도 몸이 좀 안 좋아졌는데 그래서 막 되게 피곤하시고 좀 그런 게 쌓이셔서 그래서 그런 게 좀 걱정이 됐어요.
어. 에. 에.
아, 물수건.
어머.
어, 맞아. 머리에 열이 났었어.
그래도 큰 딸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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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딸, 아유, 예뻐라. 아유, 고마워. 아유, 유나 같은 애를 둘을 낳고 그랬어. 응.
어떻게 해? 너무 두꺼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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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유나야. 어, 유나야. 엄마 손을 좀 잡아줘. 엄마 손을 좀 잡아줘. 에휴, 어, 딸을 참 낳았다. 유산을 했을 때는 엄마 몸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딸이. 되게 엄마 몸을 많이 걱정했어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우니까요. 어, 어, 너 열일곱 시간 걸려서 낳았거든. 너 열일곱 시간 걸렸어, 유나야.
열일곱 시간 동안 어떻게
열일곱 시간 동안 통증이 계속됐어. 애를 처음 갖는 거잖아. 배가 이렇게 불렀는데 통증이 처음에는 막 이십 분마다 한 번씩 와. 이십 분마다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아, 배 아파. 막 이러는 거 있잖아. 그러다가 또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다가 아, 배 아파. 아무렇지도 않아. 막 이렇게 돼. 그러니까 그게 팔 분이 되고 사 분이 되고 일 분이 되고 십오 초마다 되고 막 이러는 거야. 와, 근데 통증이 계속되는데 네가 안 나오는 거야. 와, 근데 정말 입에서 욕이 나오더라고. 너무, 너무 아프니까. 장염 걸린 것처럼 배가 사르르 아프고, 아, 아파. 아, 아파의 백 배야.
어디가 아파? 허리가 아파?
엄마는 허리를 아팠어. 엄마는 허리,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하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고 여기는 묵직하고 하, 너를 이제, 이제 열일곱 시간이 지났을 때 나오는 거야. 근데 의사 선생님이 내 배 위에 탁 올려줬어. 근데 네가 눈을 뜨고 있는 거야. 눈을 뜨고 나를 탁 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너무 예쁜 거야. 어머, 인형 같았어. 진짜 작은 인형 같았어. 날 이렇게 하고 쳐다보는 거야. 탯줄이 연결돼 있는데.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진짜 눈물 나더라.
야, 저거 인형 같, 인형 같지 않아?
아, 예쁘다.
진짜 그걸 조금만 아파도 엄청 아플 것 같은데 그걸 열일곱 시간 동안이나 어떻게 아프지 하면서 아 정말 대단했어요. 그냥 엄마들이라는 존재들이 엄청 대단하게 느껴졌어요.
아, 아이를 갖는다라는 거, 아이를 낳는다라는 거, 이게 정말 이거는 너무 대단한 일이고.
뭐해? 왜 이래 또?
엄마 열난다고 했어.
아,
얼만데?
삼십칠 점 몇 도였어.
그거 엄청 낮은 거 아니야? 정상 아니야? 그거 엄청 낮은 거 아니야? 정상 아니야?
정상은 아니지.
삼십팔 도부터가 미열 아니야?
그건 진짜 열나는 거지.
뭔가 되게 아파 보이시더라고요. 좀 심각하게 좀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걱정됐던 것 같아요. 근데 막 뭔가 엄마 앞에서 직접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뭔가 되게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우지야, 요거 좀 한 번만 해줘봐. 엄마를 위해서.
이거 너무 크잖아.
근데 우리, 우리 집에 뭐 특별히 뭐 환자를 위한 우리 집에 야, 이것도 다 찌그러졌잖아.
그거밖에 없어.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 우리 집에.
이게 내 장갑 빠는 거잖아, 맨날.
그래서 그래. 야, 야, 헝그리로 사는 거야.
이거 이거 저번에 내 팬티도, 팬티도 다 말하지 않았어?
마,
맞아.
여기다 국도 끓여 먹을 거야.
아,
<laughs> 이거 저번에 거...
접어야, 접어야지.
우지야, 우지야, 물 들어줘.
야, 거기다!
그, 그 먼지가 얼마나 많은데. 우지야, 우지야, 물 들어줘.
야, 거기다!
그, 그 먼지가 얼마나 많은데. 아, 야, 이게 뭐, 그 습기가 있으면 먼지가.
피부 걱정할 때. 피부 걱정할 때. 피부 걱정할 때야.
처음 많지. 뭐?
피부 걱정할 때.
열 걱정할 때지.
우주는 엄마를 많이 걱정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다섯 살 아이, 그 사춘기 아이의 생각으로는 그렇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엄마의 건강을 걱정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 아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엄마가 많이 애써야죠.
마음이 더 여려, 우주가. 아유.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 헝그리.
어머.
밖에 나가서 먹고 오자.
무슨 소리야? 우리만 먹고 온다고? 무슨 소리야? 우리만 먹고 온다고? 만들, 만들면 안 돼, 그냥?
그래, 나는
간단한 걸로.
누나랑 좀 나갔다 와. 엄마 좀, 좀 잘게. 어?
갔다 오자.
어? 우주야. 우주야, 이거 들고 가야지.
아, 나중에.
아니.
우주야. 우주야.
아.
버리고, 물을 버려야 돼. 그 그대로 놔두는 거 아니야, 우주야. 버리고, 그거 이렇게 엎어놔야 돼, 우주.
<laughs> 이 사람.
버리고, 그거 이렇게 엎어놔야 돼, 우주.
이 사람. 미쳤어.
이거 어차피 장갑, 이거 장갑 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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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더 오른 것 같아. 쟤 때문에 열이 더 오른 것 같아.
아유, 저 진짜 안, 안정환 같네, 진짜.
해주는 게 어디야? 해주는 게 어디야? 리틀 안정환이라니까.
뭐 뭐 할 거임?
그러게.
칼국수.
칼국수 맛있어?
거기 김치 넣어서 먹으면 맛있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예전에 막 엄마가 막 이런 거 해줬었잖아. 아, 솔직히 그거 막 엄마 해줬을 때, 아, 솔직히 그거 막 엄마 해줬을 때 너무 맛없었어. 너무 맛없었어.
그래?
그러니까 그게 사람이란 게 그 간이, 간이랑 이런 걸 잘 못 맞춰서 맛없는 게 있잖아.
내가 찢어주라. 응. 그래도 음식이라도 해주는 게 얼마나 고맙겠어. 원래는 해줄 필요가 없는 사람이잖아, 남이라고 치면.
아니 그렇긴 한데 뭔가 수제비랑 이런 거 막 해주면 진짜 맛없어.
그래도 엄마가 그냥 원래 만들어져 있는 음식을 데펴줄 때 맛있잖아. 예를 들어 만두라든지.
그거 당연히 맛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네. 엄마는 잘 데펴 음식을.
그러니까 해동 잘하는 것도 능력이지 뭐.
<laughs> 해동을 잘해.
이것들이 뒷담화였어?
어머!
엄마니까 음식을 먹어줘?
제가 수제비 만들어 줄게요. <laughs>
밖에 음식을 먹이면 안 돼, 그래서.
근데 엄마 왜 이렇게 아파?
그러니까 엄마가 유산된 다음에 더 몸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몸이 편한 상태가 아닌 거잖아. 그런 게. 몸에 충분히 무리가 간 거니까.
근데 엄마가 막 그 막 애기에 대한 얘기 막 했잖아.
응.
그래서 내가 그거 들었을 때 어땠어?
나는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
왜?
뭔가 어떤 존재가 필요했던 거잖아. 뭔가 마음을 줄 만한. 어쨌든 그런 존재가 생기는 거고, 또 내가 더 예뻐해줄 수 있는 거고, 같이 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난 더 좋다고 생각했어.
나 뭔가 그거랑 좀 다르게 뭔가 좀 무서웠어.
왜?
어, 일단 제일 무서웠던 게 일단 사람들의 시선이었던 것 같아. 그 막 엄마가 어?
몰라.
막 애기가 막 생기고 그러면 막 주변 사람들이랑
응. 응.
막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할지도 되게
근데 그 뭐라고 하는 게 뭔 상관이야?
근데 또 엄마가 또 그런 걸로 또 상처받고 그럴까 봐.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상처받을 일이 난 아닌 것 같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이 다른 건데 엄마는 지금 그거보다 자기 애기가 더 중요한 거니까 그런 거에 딱히 상처받을 것 같진 않은데. 그리고 네가 옆에서 잘 말해주면 되잖아.
나 그리고 뭔가 또 새로운 사람이 또 생기는 거잖아.
응.
그래서 막 내 막 관심이랑 뭐 사랑이랑 이런 게 좀 뺏길 것 같아가지고 무서웠어.
응. 너가 그런 걸 많이 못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그리고 또 최근 들어서 좀 축구를 하면서 또 외로워질 때마다 좀 사랑을 받고 싶었는데 또 그 받고 싶어가지고 또 내가 요즘에 표현 많이 하거든?
응. 응.
그렇게 부족한데 막 또 한 사람이 또 생기고 그러면
더 뺏기는 것 같았어?
음. 제가 누나보다 좀 어리고 그다음에 좀 공부를 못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엄마가 저보다 누나를 더 좋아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 제가 막 사랑을 못 받는다고 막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이라도 좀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막 아기가 막 생긴다고 하니까 뭔가 사랑을 뺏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거 나도 그렇지 않을까? 이래 내가 첫째잖아. 그럼 나는 나만 사랑을 독차지했던 건데 이제 너가 태어나니까 사랑을 어떻게 뺏기는 건 당연하고 내가 옛날 옛날에 맨날 할머니가 너한테 양보하라고 하면 다 양보하고 그랬던 거잖아. 그럼 나도 널 미워했겠지 그렇게 치면. 그런 거는 똑같은 거 아니야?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잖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걔를 꼭 막 나쁘게 대하거나 미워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내가 옛날에 너한테 좀 막 싸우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잘 지내는 거니까 그런 건 괜찮지 않을까?
여보세요?
어, 자기야.
어, 어,
어, 어, 애들 나가고 나 혼자 있는데,
어, 응,
음, 오늘 좀 몸이 안 좋아.
음, 아이고, 어떡해.
그래서, 근데 유나가 엄마 걱정해서 막 수건도 올려주고 막 그랬는데, 음, 근데 우주가, 어, 우주가 이렇게 주위를 맴돌다가 쓱 앉더라고.
응, 응, 아이고, 진짜? 효녀네. 응, 응,
응. 엄마한테 뭐 이렇게 미안하고 이렇게 살짝 눈치 보는 그런 표정이더라고.
응,
자기 우주랑 얘기해 본 적 있어?
음, 해봤거든. 그러니까 그게 우주가, 우주는,
뭐라, 뭐라고 얘기했어요? 응,
그러니까 뭐, 동생이 생기고 이러는 거는, 음, 좋은데, 혹시라도, 이제 엄마가 나이가 많으니까, 엄마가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나, 뭐, 그런 것까지 걱정하는 것 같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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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 자, 자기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
어, 나름 이제 생각이 깊은 거지.
그러니까,
기특한 거지.
응, 응,
중요한 건, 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자기를 너무 사랑한다는 거야.
응.
그래서 엄마를 많이 걱정하는 거고, 그게 제일 우선인 거야.
맞아. 맞아요. 응.
응? 뭐예요? 앨범?
응.
아이고. 아, 예뻐라.
유나 봐. 유나 돌 때.
근데 똑같다.
유나 돌 때.
음, 네.
지금이랑 똑같나?
아우, 예뻐, 어, 예뻐. 어, 예뻐라. 어, 세상에. 송유나, 김유나. 야, 송유나 때문에 김유나라고 졌는데. 세상에, 너무 예쁘다. 어, 예뻐. 어, 김우주. 김우주 개구쟁이. <laughs> 음.
유나하고 우주한테 그 아이들을 낳았던 이야기를 하니까 괜히 그 시절의 사진을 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다 뭐 거의 이제 성인이 되어가고 있는데 그땐 진짜 귀여웠거든요. 그때 추억을 되새기고 싶어서.
어, 우주.
지금이 더 잘생겼네. 오, 김유나. 뭐든 잘했지, 뭐든 잘했어.
아, 애교쟁이. 야, 얘는 항상 이렇게 붙어있어. 응? <laughs> 아이고, 예뻐라.
물론 지금도 우리 애기들이 너무 우리 아이들이 잘 커주고 착하고 똑똑하지만 그 당시에 그 애교 피우고 엄마 엄마 하면서 귀여운 모습은 잊을 수가 없거든요.
다녀왔습니다.
안녕.
엄마 이거 사왔어.
어, 어, 뭐 샀어?
만두.
어, 우리 딸이 사왔으니까 먹어야지. 배고파. 같이 먹자.
이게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라 감자 전분으로 만든 거래. 음, 너무 많이 먹.
내가 밀가루에 뭐 별로 안 좋아하니까 감자로 만든.
어.
야, 입맛이 없었는데 입맛이 확 돈다.
맛있어?
응. 우주 기분은 나쁘진 않아?
응. 그냥 엄마 걱정하는 얘기 같은 거 했어.
우주가?
응.
걱정된대?
엄마 건강이라든지 아니면 자기도 그냥 다른 사람한테 관심을 뺏기는 것도 솔직히 힘들고 그런 거 얘기했어.
음.
뭔가 누나 얘기를 듣고 나니까 뭔가 이해되는 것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혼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만두 먹었어? 만두 더 먹을래?
아니, 괜찮아.
칼국수랑 많이 먹었어?
응.
엄청 많이 먹었는데.
그게 재혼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우리 아이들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괜한 걱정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은 우리 아이들이거든. 우리 유나, 우주 정말 사랑하고 그 아이들이 행복하다면 저도 행복한 거고. 우주야, 어, 엄마가 너희 나가고 어, 앨범을 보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아이에 대해서 좀 집착을 했을까? 그게 너희들한테 미안한 마음이었더라고. 그러니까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희 둘이거든. 지금 우주가 열다섯 살이고 유나가 열일곱 살이지만 나한테는 다섯 살이고 일곱 살이야. 그래서 유나는 항상 지금 내 옆에 있는 거고 우주는 엄마의 사랑을 더 느끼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너희를 더 예뻐해주고 사랑해줄 거야. 그래서 나는 너희가 원하지 않으면 정말 엄마도 그렇게 더 이상 생각 안 할 거야. 응, 너희를 위해서.
어, 그냥 뭔가 항상 엄마가 저에 대한 뭔가 사랑이 좀 부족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엄마가 저에 대한 사랑이 정말 이렇게 애틋하고 정말 진심인 것 같더라고요. 뭔가 엄마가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불안함이 싹 사라지고 뭔가 안정감이 들었어요, 마음에. 그냥 나 뭔가 엄마의 사랑을 좀 받고 싶었는데 그렇게 아기가 생긴다는 게 무서웠어.
음, 음,
왜냐면 엄마의 사랑을 막 다 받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았고, 그다음에 또 엄마를 잃을 수도 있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그렇게 죽을 수도 있다고 걱- 그렇게 극단적이게 얘기한 거고,
음, 음. 진짜.
그냥 뭔가 그냥 엄마의 사랑을 그냥 뭔가 독차지하고 싶다는 그런 질투가 있었어. 그냥 옛날부터 그냥 표현하는 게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돌려서라도 하는 거지.
나름대로 표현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건 뭐야?
가끔 뭐 사랑한다 얘기하고 싶으면 뭐 그냥 딴 다르게 돌려 말한다거나.
아,
그래서 뭔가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이 좀 많은데
음, 그걸 그러면 네가 아 됐어 엄마, 아 나가 이것도 아 사랑한다라는 표현이야?
내 표현 방법이 좀 좀 셀 뿐이지.
진짜?
그래 그건 나름대로 표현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엄마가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음.
제가 엄마한테 막 극단적으로 표현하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사실 그거는 저의 진짜 마음이 아니라 그 진짜 마음을 돌려서 말한 거거든요. 저도 엄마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마가 행복할 수 있다면 엄마가 출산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우주야, 사랑해, 사랑해.
그때는 나지막히.